네, 안녕하세요. 마그마큐입니다. 네, 저번에 센터 했죠? 네, 그럼 이제 다음은 33으로 따지면 여기까지 한 결과 33으로 따지면 여기 가운데를 다 맞춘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번에는 여기 엣지를 맞출 겁니다. 33으로 이렇게 엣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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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엣지. 엣지를 맞추려면 일단 이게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게 44큐브 시간을 한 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한 시간을 갖고 있는 공식입니다. 일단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됩니다. 여기 초록색, 노란색 이렇게 니은자로 갔을 때 초록색, 노란색 이런 모양으로 돼야 됩니다. 여기 노란색, 여기 만약에 이게 이렇게 바뀌었으면 안 돼요. 바뀔 일이 없어요. 절대로. 네, 무조건 초록색, 노란색이면 일로 갔을 때 같은 색, 이 색이 일로 갔을 때 같은 색이고 이 색이 일로 갔을 때 같은 색이어야 됩니다. 네, 이렇게 놓고요. 밑에 여기 있잖아요. 여기는 망쳐진 조각을 넣어야 돼요. 만약에 꼭 기꺼이 맞췄는데 맞춰진 엣지를 여기다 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공식을 쓰면은 이게 그거에 맞춘 엣지가 망가지기 때문에 무조건 망쳐진 엣지를 놓고 써야 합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니은자 놓고요. 공식 가운데를 이렇게 내려주고 이 밑에 거를 안쪽으로 돌려주고 요거를 밑으로 내려주고 밑에 거를 바깥쪽으로 여기를 아까 내렸으니까 올려주시면은 엣지가 맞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맞추면 돼요. 예, 또 찾겠습니다. 초록색, 하얀색. 이게 색깔 찾는 게 상당히 힘들어요. 조각이 많아서. 네, 처음 하시는 분은 아마 힘들 겁니다. 근데 많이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안 보인다 하실 때는 그냥 다른 걸로 찾으셔도 됩니다. 분홍색, 하얀색 찾도록 하겠습니다. 분홍색, 하얀색, 분화, 네, 그냥 분홍색, 노란색 찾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돼 있으면은 그냥 올려주고 이쪽으로 돌려주면은 니은이 됩니다. 네, 또 이렇게 됐을 때가 있어요. 이게 색깔이 여기랑 여기랑 이 엣지 색깔이 안 맞고 짧은 니은자. 그러니까 네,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될 수도 있고, 어쨌든 짧은 니은자 됐을 때는 바뀌고 짧은 니은자 됐을 때는 여기 긴 쪽, 이게 초점이 안 맞네요. 이 카메라 씨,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네, 그냥 하겠습니다. 카메라 초점이 잘 안 맞아서. 잃어버렸다. 잠시만요. 찾도. 네. 이렇게 있을 때는 그냥 낀 쪽 있죠? 낀 쪽에 엣지를 한 칸 올려주시고, 위에로 보시면은, 위에를 보시고, 이렇게 위에를 보시면은 이렇게 니은자가 돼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망쳐진 엣지 두고 공식 똑같이 써줍니다. 여기 내리고 안쪽으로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써주시면은 네, 엣지가 맞게 됩니다. 또 하겠습니다. 네, 한 6분 정도, 6, 7분 정도 하고 마치겠습니다. 용량 때문에. 네, 이럴 때 있습니다. 아주 짧은 니은자 아예 붙어 있을 때 여기 두 개 같은 색, 여기 두 개 같은 색, 같은 엣지가 이렇게 색깔 맞게 이렇게 딱 붙어 있을 때, 이럴 때는 이쪽 한번 쳐주시고 내려주시고 또 내려주시고 여기 밑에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냥 그거예요. 개념으로 하는 겁니다. 다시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개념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돌리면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하면은 번개 모양이 됩니다. 번개 모양. 번개 모양 할 때는 한번 내리고 안쪽으로 치워주시면 됩니다. 개념이에요. 이건 개념. 개념이고 맞춰진, 이건 망쳐진 겁니다. 이게 한 면 엣지가 맞다고 맞는 엣지는 아닙니다. 망쳐진 거예요. 이렇게 공식 똑같이 내려주고 돌려주고 내려주고 돌려주고 올려주고, 네, 하시면 됩니다. 네, 계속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계속 이렇게 하시다가 마지막에 만약에 상황을 만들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잠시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맞다 해요. 그러면 다 만약에 이게 하나면은 하나만 이거 두 개만 남은 거잖아요. 그럼 두 개 엣지만 남은 거잖아요. 두 개 엣지만 맞으면은 아무렇게 이렇게 다 일단 두 개 엣지가 남았을 때 두 개 엣지가 남았을 때 예외 상황이 있는데요. 그걸 일단 이 기본 공식은 좀 이해했다고 생각하고 그 예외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아까 그 예외 상황이 아닌 또 거기에 사용되는 예외 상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냥 먼저 두 번째, 제가 두 번째로 원래 얘기해 드리려고 했던 공식 예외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맞추다가 만약에 맞추다가 잠시만요. 네, 이게 상당히 맞추기가 네, 맞추다가 이렇게 얘랑 얘랑 이 색깔을 맞추려다가 여기에 망쳐진 엣지가 없어요. 다 맞춰졌어요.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랑 색이 똑같을 때 아니다. 여기 상하 쓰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보시고 내리고 앞면 내리고 올리고 써주시면은 요렇게 여기 초록색 하얀색 요렇게 해가지고 초록색 하얀색 주황색 파란색 이렇게 해가지고 주황색 파란색 이렇게 일자가 됩니다. 만약에 아까 주황 니은자 할 때 이게 니은자 할 때 주황색 파란색 주황색 파란색 그리고 여기 두 색깔이 두 엣지가 안 맞았었다라면 여기랑 여기가 지금 달랐겠죠. 근데 달라도 공식은 계속 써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다시 풀면은 좀 아깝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하면은 하나의 엣지는 맞게 되고요. 만약에 이 예외 공식을 쓰면은 지금 상태에서 예외 공식을 쓰면은 두 엣지가 한 번에 맞겠죠. 일단 이렇게 됐을 때 공식 이렇게 가로로 보시고요. 요렇게 보셔도 되고요. 요렇게 보셔도 되는데 세로는 안 됩니다. 가로 보시고 두 개를 한꺼번에 안쪽으로 돌리고 트위스트해서 하나 뺍니다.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그리고 앞면 내리고 이번엔 여기 내리고 아까 내렸으니까 원상 복귀 해주고 이번 때 올리고 마지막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일자 상황 있을 때는 두 개 안쪽으로 돌려주고 트위스트 하나 뺍니다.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써주시면은 엣지 맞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다 맞죠? 네, 다 맞게 됩니다. 근데 그 예외형 1이랑 네, 예외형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외형 2랑 똑같은 것 같네요. 네, 그게 마지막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게 마지막이었던 것 같고요. 네, 마지막, 네, 벌써 9분 30초가 다 돼가는데 마지막 예외 상황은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예외 상황인데요. 이렇게 X자로 바뀐 상황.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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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X자로 된 상황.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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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얘랑 얘랑 맞는 X자 상황. 일 때는 아까는 가로로 보고 썼는데 이번엔 세로로 보고 씁니다. 공식은 똑같아요. 그냥 세로로 보고 쓰면 됩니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복습할 겸 한번 공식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이 엣지가 남아서 그렇고요. 원래 대부분이 마지막에 쓰면은 다 맞게 됩니다. 아까 이 엣지가 남아서 그래요. 네, 일단 10분 30초나 지났으니까 일단 여기서 마치겠고요. 이상 444큐브 초급공식 2단계였습니다.